이십육 일 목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십삼 장입니다. 이십삼 장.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예수는 정을 늘 찬송하겠네. 내 은혜로우신 하나님 날 도와주시고 그 크신 영광 널리 펴 달게 하소서. 내 주의 귀한 이름이 날 위로하시고 이 귀의 음악 같으니 참 희락되도다. 내 죄의 권세 깨뜨려 그 결박 푸시고 이 추한 마음을 비로소 곧정케 하셨네. 아멘. 오늘 주신 하나님 말씀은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느헤미야 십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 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엘리아십과 요야다와 요하난과 야뚜아와 야뚜아 때의 레위 사람 가운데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은 다리우스가 페르시아를 다스릴 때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의 자손 가운데 엘리아십의 아들은 요하난 때까지의 각 가문의 우두머리의 이름도 왕실 일지에 기록되어 있다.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샤바와 세레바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 예수아이다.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 왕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위 사람들과 함께 둘로 나누어 서로 마주보고 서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맛다니야와 박부가와 오바다와 므술람과 달몬과 악굽은 성전 문지기이다. 이들은 성전으로 들어가는 각문에 딸린 창고를 지켰다. 이 사람들은 모두 요사닥의 손자이자 예수아의 아들인 요야김과 총독 느헤미야와 학자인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예루살렘 성벽이 완성되어서 봉헌식을 하게 되었다. 사람들은 곳곳에서 레위 사람을 찾아내어 예루살렘으로 데려왔다. 감사의 찬송을 부르며 심벌즈를 치며 거문고와 수금을 타며 즐겁게 봉헌식을 하려는 것이었다. 이에 노래하는 사람들이 예루살렘 주변 여러 마을, 곧 느도바 사람들이 사는 마을과 벳길갈과 게바와 아스마의 들판에서 모여들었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주변에 마을을 이루고 살았다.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은 몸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치른 다음에 백성과 성문들과 성벽을 깨끗하게 하는 예식을 올렸다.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예배 공동체 회복입니다. 예배 공동체 회복. 음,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겁니다. 성전 봉헌식을 하고 있죠. 성전 봉헌식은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일입니다. 음, 예. 감격적인 사실은 순간이죠. 감격적인 순간인데, 이 성전 공동체 회복, 예배 공동체 회복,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이 일이 이게 얼마나 대단하고 중요한지를 우리는 잘 모르죠. 사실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것을. 그러나 한번 상상해 보시면 여러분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음, 우리나라도, 우리나라도 어, 일제 삼십육 년 동안 식민지 치하에 있다가 해방을 맞았죠. 어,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해방을 맞았을 때 사람들은 그 어디서 나왔는지 모르지만 장롱 속에 감춰뒀던 뭐 태극기 뭐 이런 것들을 들고 와서 어, 사람들이 거리에 나와가지고 어, 환호성을 질렀던, 그렇다고 어, 기록에 남아 있어요. 음, 글쎄요. 그 기쁨이 어땠는지는 저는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음, 그 시대의 사람들을 어, 경험해 보지 못했기 때문이죠. 근데 이런 경험은 있었어요. 예전에 우리 음, 그와는 좀 다른 결인데 이천이 년 월드컵 날이 있었죠. 월드컵 날. 그때 기억이 납니다. 그때는 제가 어른이었고 우리 아이들이 한 다섯 살, 여섯 살 이때쯤 정도 되었을 때예요. 국가적인 월드컵 행사가 있을 때였습니다. 그때 거리에 나가서 응원을 했고 어떤 광장이나 어떤 체육관이나 어떤 운동장 같은 데서 큰 전광판 화면을 보면서 대한민국을 외치면서 응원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게 온 백성이 나와서 하나의 길, 즐거운 축제의 자리를 이뤘던 적이 있는데, 글쎄요, 그것과 어, 결은 다르지만 어, 온 국민이 거리로 나와서 기뻐하는 것은 아마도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해방의 날, 팔월 십오일 그날을 한번 상상해 보는 거죠. 마찬가지로 요때를 한번 상상해 보는 겁니다. 예루살렘 포로 칠십 년이죠. 우리는 삼십육 년, 우리보다 한 정확히 거의 두 배, 거의 두 배죠. 그러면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여러분 상상이 되십니까? 어, 우리는 일제 삼십육 년이 대단히 길었다고 생각하지만 어, 이 사람들은 칠십 년이었거든요. 어, 우리는 일제에 합병되기 전에 그 당시에 살았던 사람이 해방될 때도 살아 있었잖아요. 많은 분이 돌아가셨지만, 그러나 이 바벨론 포로로 끌려간 이 칠십 년 동안 그 전에 살아있던 사람들은 다 죽었을 거란 말이죠. 칠십 년이니까. 태어나서 한 살인 사람이 칠십 세라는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사실 기억조차도 못할 수도 있는데 조상들이 계속 전해준 말에 의해서 그들은 자신들의 정체성을 잊지 않았던 거죠. 그리고 그들이 자신들의 정체성을 잃지 않았, 잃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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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할 수 있었던 어떤 음, 결정적인 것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여호와의 백성이라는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놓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 대한 예배를 놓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들이 칠십 년 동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을지라도 그들의 삶은 이스라엘인, 유대인, 하나님의 백성인 예배 공동체의 모습을 유지할 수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예배라는 것은 중요합니다. 성전을 떠나 칠십 년 동안 있었지만 그들의 삶은 성전을 떠나 있지 않았던 거죠. 그러니까 몸은 성전을 떠나 있었지만 그들의 영혼과 마음은 성전을 떠나 있지 않았던 겁니다. 근데 그것을 어떻게 해줬느냐면, 사람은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지죠. 그렇지만 하나님의 공동체는, 하나님이 돌보시는 공동체는 성전에 멀어져 있어도 하나님이 성전에만 계신 게 아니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있는 그곳에 늘 계시기 때문에 성전에 없는 바벨론 포로에 끌려간 사람들에게도 하나님은 함께 하실 수 있는 거죠. 성전과 멀어져 있지만 하나님과는 멀어져 있지 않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바벨론 포로로 끌려가 있던 예배 공동체, 예루살렘 공동체, 성전 공동체, 하나님의 백성의 공동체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을 수 있었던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칠십 년 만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서도 그들의 삶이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인하는 작업이 가능했던 것이고, 그것이 이 느헤미야가 성벽을 완공하고 성벽 봉헌식을 하는 이유이기도 하고 결정적인 확인 작업입니다. 확증하는 작업입니다. 이것이. 그래서 성, 성벽 봉헌식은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이 성벽 봉헌식은 겉으로는 성벽을 봉헌한 거지만, 보이는 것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지만, 사실은 이스라엘 백성, 유대 백성들 전체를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겁니다. 구약 성경에서 제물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제물을 드릴 뿐만 아니라 제물을 드리는 사람까지 드리는 거죠.
아벨과 아벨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을 안 받으셨잖아요. 그때 제물뿐만 아니라 아벨도 드리고 가인도 드리는 거예요. 아벨은 아벨 자신과 제물을 드린 거고요. 가인은 가인 자신과 제물을 드린 것이죠. 거기에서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셨죠. 근데 제물의 문제입니까? 아니죠. 가인이 드린 제물이나 아벨이 드린 제물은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다만 그 제물을 드린 아벨과 가인이라는 사람이 문제가 있었던 것이죠. 결국 하나님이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아벨과 아벨의 제물은 받으시고 가인과 가인의 제물은 안 받으신 이유는 가인 때문인 것이죠. 하나님이 성전에서 제사를 드릴 때, 속죄제를 드릴 때 그 속죄제를 드린 제물을 받으신다는 것은 그 속죄제를 드린 사람을 받으시는 거죠. 그래서 그 속죄 제물을 통해서 그 속죄제를 드린 사람을 의롭다고 죄사함을 해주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나 자신을 드리는 겁니다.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드릴 때 이삭을 드린 것입니까? 아닙니다. 아브라함 자신을 드린 거죠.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은 아브, 이삭을 아브라함은 드린 거예요. 근데 그것이 아들 이삭을 드린 게 아니라 아브라함 자신을 드린 거죠. 우리가 예배를 드릴 때 우리 자신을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고 말하죠. 그것이 거룩한 예배라고 어, 얘기합니다. 그것이 뭐냐? 예배는 나 자신을 하나님께 드리는 봉헌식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나오는 이 성전, 성벽 봉헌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벽을 봉헌하는 것은 예루살렘 공동체를 하나님께 봉헌하는 것이죠. 이 예루살렘 공동체 사람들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동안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하나님의 공동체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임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작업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보면 그 일을 위해서 지금 계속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고 있잖아요. 왜 자꾸 이런 명단이 나와요? 윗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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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조 칠 대까지 이름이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면서 현재 있는 사람들이 누구의 자손이다, 누구의 자손이다 하면서 족보를 자꾸 얘기하면서 그 가문별 사람들의 이름을 얘기합니다. 이유가 뭐예요? 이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것을 확증하는 거죠. 마태복음 일 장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가 쭉 나오잖아요. 왜 나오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자손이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예언에 따라 나타나신 분이다 라는 것을 확증하는 거죠. 그냥 어중이 떠중이란 뜻이 아닙니다. 어중이 떠중이가 아니고 분명하고 확실한 구약의 성취가 예수님이다라는 것을 확증하는 작업이 바로 족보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은 누굽니까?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나의 주 예수의 하나, 예수님의 하나님의 하나님이 바로 나의 하나님, 이렇게 오는 거죠. 그 족보 안에 우리가 들어있는 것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 느헤미야가 자꾸 가문별 족보, 어? 또 제사장의 족보, 또 뭐 레위인의 족보, 또 노래하는 사람들의 족보, 뭐, 뭐 성벽 지키는 사람들의 족보 하면서 성벽 봉헌식 전에 계속 명단을 얘기하는 것은 이 사람들이 어디서 그냥 나온 사람들이 아니다. 분명하고 확실한 사람이다. 하나님의 백성이다라는 것을 확증하는 작업을 하는 거예요. 정말 좀 지루하다 싶을 정도로 이름들이 계속 나오는 이유는 바로 그것입니다. 자, 여기서 저와 여러분이 분명 확증합니다. 이 사람들을 통해서 나타난 거룩한 백성의 이름이 우리에게까지, 지금 저와 여러분들에게까지 이어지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출처를 밝히고 있습니다. 이십이 절 보니까 출처를 밝히고 있는, 무슨 출처냐면 이십이 절을 보니까 엘리아십과 요야다 요하난과 야뚜아 때의 레위 사람 가운데서 가문별 우두머리들의 이름과 제사장들의 이름이 어디에 기록되어 있냐면 왕실일지에 기록되어 있다고 써있죠. 그러니까 가문별 레위 사람 가문별 우두머리 이름이 왕실일지에. 이십삼 절 보니까 레위 자손, 레위 자손의 엘리아십의 아들이 요하난 때까지 각 가문의 우두머리 이름, 이것도 왕실일지에 기록되어 있다고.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이 이름들이 그냥 아무 데서나 데려온 게 아니라는 거죠. 왕실일지에 기록됐다고 한번 한번 생각해 보세요. 왕실일지에 기록됐다는 것은 분명하게 확실한 신원이 증명된 것이 왕실일지에 기록될 거 아니에요. 함부로 하겠습니까, 여러분? 오늘날에도, 오늘날에도 뭐 부동산 등기를 한다든가 이런 거 할 때 확실한 증거를 가지고 가야 올려주잖아요. 어?
어, 이때도 마찬가지. 더하죠. 왕실 일지에 기록될 정도면 정말 확인과 확인을 거듭한 분명한 것만 그 명단이 거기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응? 레위인의 명단, 지금 이 앞에 나온 레위인의 명단은 그래서 확실한 명단이다 이런 거예요. 근데 이 확실한 명단의 출처를 밝히는 이유가 뭐라고요? 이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임을 확증하는 분명한 사람들이다 이거예요. 그냥 어디서 그냥 내려온 게 아니다. 예전에 한번 그런 거 있었죠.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여로보암이 지은 죄 세 가지 중에 하나가 뭐였어요? 레위인들이 전부 성전이 있는 남유다로 내려가니까 레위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했어요? 여로보암이 레위인 아닌 사람, 그냥 경건하고 윤리적이고 도덕적이고 레위인과 비슷한 사람을 데려다가 레위인의 역할을 시켰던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에 어긋나는 여로보암의 대표적인 세 가지 죄 중에 하나죠. 어쨌든 레위인의 명단 출처가 분명하다는 걸 다시 한번 확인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의, 저와 여러분들이 믿는 하나님은 바로 이러한 분명한 계보 속에서 내려오는, 그리고 우리까지 내려오는 확증이 있는 것이 구약성경이고 신약성경입니다. 여러분은 그냥 뚝 떨어진, 어디에서 뚝 떨어진 고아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지명하여 불렀던, 우리가 태어나기 전부터, 우리가 어머니 태중에 있을 때부터 이미 우리를 지명하여 불렀다는 것, 그것이 바로 자꾸 명단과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를 얘기하는 이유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그냥 있는 사람이 아니고 태초로부터 이어진 계보에 따른 사람들입니다. 분명히 기억하세요. 두 번째, 이십사 절을 보니까 레위 사람의 우두머리는 하사바와 세레뱌와 갓미엘의 아들 예수아다. 예배를 드릴 때 그들은 하나님의 사람 다윗이 지시한 대로 동료 레위 사람과 함께 둘러나려 서로 마주보고 서로 화답하면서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를 드렸다. 이 노래하는 사람들은 서로 마주보며 찬양과 감사를 드렸는데 어떻게 했다고 거기 기록되냐면 다윗왕이 지시한 대로 했다 이렇게 돼요. 다윗왕이 지시한 대로 했다는 얘기는 지금 다윗왕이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몇백 년 전이 왕이잖아요. 지금은 다윗왕이 없죠. 근데 다윗왕이 지시한 대로라는 것은 다윗왕이 정한 순서대로 찬양하는 거예요. 다윗왕이 시편의 상당 부분에 다윗의 시가 나오죠. 그 중에 상당히 많은 것 중, 많은 것들 중에 하나가 성전에서 노래하는 시입니다.
다윗 왕의 시가. 그래서 실제로 성전 봉헌식이나 성전 예배를 드릴 때 이 다윗 왕이 지은 시를 가지고 찬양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윗 왕의 순서대로라고 한 것은 뭐냐면 다윗 왕이 정한 순서대로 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다윗 왕이 정한 순서는 언제예요? 예루살렘 포, 백성들이 포로로 끌려가기 전에 성전 예배를 드리던 방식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들은 포로에서 해방된 후에 성벽을 재건하고 봉헌식을 하는 이 와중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다윗 왕이 정한 순서대로 하는 것이 온전한 거죠. 그렇죠? 레위인 명단이 분명하고 다윗이 정한 순서대로 한다는 것은 과거의 예배 전통을 회복하고 그럼으로써 지금 예배 드리는 이 성, 성전 예배 성벽 공동체도 예전에 하나님의 공동체와 동일한 공동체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확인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하다니까요. 우리는 우리는 그냥 어디서 툭 떨어지는 족보가 없는 근, 근본이 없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거죠. 분명한 족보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이어져 내려온 우리라는 것을 확신하게 되는 거죠. 새로운 공동체 역시 여전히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강조하는 겁니다. 다음에 이십육 절의 마지막도 마찬가지죠. 에스라 제사장 시대에 활동한 사람들이다 라고 확증해 주는 거예요, 지금. 그죠? 이십육 절의 마지막도 사람들을 확증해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십칠 절을 보니까 성벽 봉헌식을 합니다. 성벽 봉헌식. 이 성벽 봉헌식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원래 우리가 하는 봉헌식은 주로 뭐예요? 성전 봉헌식을 하잖아요. 성전 봉헌식. 근데 성벽을 완공하면서 성벽 봉헌식을 하네요. 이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여러분? 성벽을 하나님께 드리는 의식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 예루살렘 공동체는 성전 봉헌식을 통해서 성전 공동체 이상의 성벽 봉헌식을 통해서 성벽까지 하나님의 공동체임을 확장시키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교회에서 드리는데 그러면 예배를 드리는 교회는 거룩한 곳이죠. 구별된 곳입니다. 그러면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사는 속회나 예배를 드린 사람들이 사는 가정은 거룩하지 않습니까? 거룩한 거죠.
거룩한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또 다른 곳에서 모여서 예배드리고 또 그들이 사는 가정, 그들이 사는 직장, 그들이 사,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 계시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두세 사람 모인 곳에 주님이 함께 하신다고 한 그곳이 바로 예배 공동체고 그곳이 바로 거룩한 거예요. 지금 성전 봉헌식을 확장시켜 성벽 봉헌식을 하는 것은 성전 공동체의 확장된 의식이고, 이 성벽 봉헌식을 통해서 지금 성벽 봉헌식을 하는 이 이스라엘 사람들을 전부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예요. 성전이 예루살렘 성벽 전체로 확장되었고, 성전에서 성벽뿐만 아니라 예루살렘 공동체 사람들이 사는 모든 삶의 공간이 곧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룩한 장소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겁니다. 지방에 흩어진 레위인들이 들어오죠. 거기 보면 이십칠 절에 보면 사람들이 곳곳에서 레위 사람들을 찾아냅니다. 그리고 즐겁게 봉헌식을 하죠. 음악을 맡은 자들, 그 이십팔 절에 보니까 노래하는 사람들이 노래, 노래하고 그리고 예식을 올리죠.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성전 봉헌식도 그렇고 성벽 봉헌식도 그렇고 하나님께 봉헌한다는 이 봉헌식이라는 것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감사와 찬양을 드리는 건데, 제물을 드릴 때 제물뿐만 아니라 제물을 드린 사람도 드리는 것처럼 성벽 봉헌식을 하는 동안에 거기에 있는 성벽을 올려드리는 사람들도 함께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사람을 드렸다는 얘기는 여기 모인 사람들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입니다라고 확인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예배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다시 한번 확증하는 겁니다. 이 확증을 통해서 하나님과의 관계성이 회복되고 사람들 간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거룩한 백성입니다. 라는 것을 확인하는 겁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 나와 너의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성벽 봉헌식의 의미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보잘것없는 우리를 받으시고 정결케 하셔서 주님의 자녀 삼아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간으로, 장소로 만들게 하시고, 믿음으로 우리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루를 여는 기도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가운데 오셔서 우리 마음을 당신의 거처로 삼아 주십시오. 종일토록 우리 안에 머무시어 우리가 잘못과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도록 지켜주십시오. 오늘 하루 우리가 아무에게도 해를 끼치지 않게 해주시고 선한 일을 행하게 해주십시오. 우리를 도우시어 주님과 더불어 그리고 이웃과 더불어 깊은 사랑의 친교 속에 머물게 해주십시오. 오늘 우리가 다른 이들이 주님께 바치는 기도의 응답이 되게 해주십시오. 우리로 하여금 주님이 지극히 사랑하시는 이 세상에 희망의 징표로 살아가게 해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찬송가 이십삼 장 찬양 드리고 기도드립니다. 만입이 내게 있으면 그 입 다 가지고 내 구주 주시는 종을 늘 찬송하겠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오늘 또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불쌍히 여겨주셔서 그리스도의 은총으로 덮어주옵소서.